자, 이번에는 기획 취재 알아봅니다. 이 중년 여성이라면 피할 수 없는 게 바로 갱년기인데요. 갱년기에 도움되는 정보 준비해봤습니다.
네, 피할 수만 있으면 피하고 싶은 게 갱년기라고 해요.
예.
다가오고 있나요?
아유, 아직 멀었어요.
아직 멀었어요.
한참이에요, 한참.
네.
자, 그런데 이때 남편의 이것만 있으면 극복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지금 함께 보시죠.
폐경이요? 그럴 리가.
중년 여성 10명 중 7명이 앓고 있는 이것.
50대, 60대 주부들한테는 갱년기가 가장 고민인 것 같습니다.
뭐 항상 불안하고 초조하고 우울하고 그렇죠.
가볍게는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신경과민 증상에서 그치지만 심한 경우 우울증까지 찾아올 수 있다는데요. 자, 하지만 여기 갱년기를 잘 극복해낸 부부가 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결혼 45년 차 두산달 김영숙 부부. 마을에서도 소문난 인꼬 부부라 그런지 집에서는 웃음소리가 떠날 줄을 몰랐는데요.
뭐 그냥 둘이서 이야기 잘해요. 이야기 많이 하고.
지지해주고 또 공감해주는 것이 필요해요.
예, 그거 말고 또 다른 게 있나요?
그럼요. 다른 게 또 있죠. 굉장히 중요한 게 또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부부 금실을 책임지는 또 다른 비법이 있다. 자, 과연 무엇인지 관찰해보기로 했는데요. 궁금합니다. 주방에 나란히 서 있는 부부. 자, 그런데 이때 남편이 부인으로 슬쩍 다가가는가 싶더니, 어유, 이거 뭔가요?
예.
예, back hug? <laughs> 예, 결혼 45년차 부부의 애정 표현 여기서 그치질 않습니다. 언제 어느 장소에 있든 계속되는 부부의 진한 표현.
근데 굉장히 자연스러우세요.
그렇죠. 갱년기를 이긴 비법 이제 알 것 같기도 한데요.
맞아요. 스킨십 맞아요. 진짜 이렇게 스킨십을 하는 게 부부 생활을 하는 데서 가장 중요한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수십 년의 세월이 지난 지금도 신혼의 모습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이 스킨십 덕분이라는데요.
이게 되게 일상생활처럼 하시네요.
놓지를 않으세요.
네.
정말 대단하죠. 인정합니다, 인정. 예.
실제로 살을 많이 부대껴 살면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된다고 합니다. 갱년기 우울증이 완화 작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옥시토신을 다른 말로 사랑의 호르몬이라고 부른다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 좋은 스킨십 다들 얼마나 하고 계신가요?
스킨십 좀 자주 하세요? 아니요. <laughs> 아, 뭐 갱년기가 됐으니까는 이제는 남편이 친구처럼 보이죠.
왜요? 아, 형제죠, 형제. 예.
무뚝뚝해요, 좀 보다시피.
이 중년 부부의 30%가 스킨십이 없이 살아가고 있다는데요. 자, 결혼 40년 차 강창복, 최영자 부부 역시 신혼 때와 비교했을 때 스킨십이 절반 이상으로 줄었다고 합니다.
저기 많이는 안 하고 그냥 보통.
뽀뽀는 최근에 언제?
한참 된 것 같아요. 한 보름 정도는 된 것
<laughs> 기억도 안 나시는 것 같아요.
보름,
같아요.
보름 더 되셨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laughs> 자, 우리 아버님 스킨십 정말 안 하시네요. 자, 그래서 준비한 깜짝 카메라. 스킨십을 했을 때 아내의 반응은? 자, 외출을 마치고 돌아온 부인. 불러도 대답 없는 당신. 남편이 있든 없든 별로 신경 쓰지 않으세요. 부엌에서 일하고 있는 부인에게 슬쩍 다가가는 남편. 지금이 기회다.
이때
어우. 자, 모든 여자들의 로망이라는 back hug 이런 반응을 기대했지만 어떻게 됐을까요?
어허.
<laughs> 현실은 드라마와 다릅니다. 자, 민망한 아버님.
아유, 민망해. 아유, 불안해.
아우, 바로 자리 피하셨어요.
아유.
자, 하지만 또다시 기회를 엿보기 위해 부엌을 살피는데요.
미션 한번 해봐야지, 내가 그냥.
다시 찾아온 기회.
막 이런 마음.
이때 놓치면 안 됩니다.
오.
매의 눈을 가동해 부인에게 천천히 접근하는데, 자, 예, 과연 이번에는, 어우, 예, 보름
이번에는 안마예요. 안마 접근.
오.
만에 하는 뽀뽀. 하지만 우리 어머님 반응이 없어요.
반응이 없어요.
너무 없어요. <laughs> 네.
시큰둥하신데요. 예.
뭐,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나는 방창국 아버님. 자, 포기하지 않는 또 은근슬쩍 기회를 엿봅니다. 이번에는 사탕 키스를 넘어서 <laughs> 키스의 새 역사를 쓸 감 키스 등장했습니다. 감 키스. 예, 아유, 네, 감.
감키스.
네. <laughs> 예, 우리 아버님 체면 제대로 구기셨어요.
아, 더러워 죽겠어, 막 이런 생각이에요.
아유, 네, 그렇죠. 자, 결국 보다 못한 제작진 투입 상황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예.
<laughs> 네, 민망함에 크게 웃으셨는데 스킨십을 피하셨던 이유는 뭘까요?
좀 쑥스럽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요.
내심 좋으셨을 것 같은데.
기분은 좀 어떠세요? 안 좋으세요?
그렇죠.
나쁘지는 않죠.
그럼요, 좋아요.
거봐요.
쑥스럽다는 얘기지.
그렇죠.
예.
네, 처음에는 모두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스킨십. 하지만 하면 할수록 느는 것이 스킨십이고 긍정적인 효과 역시 무궁무진하다는데요. 자, 일하랴 자식들 키우랴 이제는 스킨십하는 법조차 잃어버렸다는 결혼 20년차 백영주 김정렬 부부.
딱 봐도 저,
평상시에 스킨십을 좀
아유, 네.
적적해 보이세요.
사무적이에요. <laughs> 사무적.
<laughs> 예.
왜 많이 안 하세요?
오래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덜하게 되죠.
네, 스킨십이 어떤 효과가 있을지 스킨십의 전과 후를 자, 뇌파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뇌파 측정 결과 불안했던 좌뇌와 우뇌가 안정되는 것을 알 수
오.
어쩜 이렇게 눈에 띄게 확 달라졌을까요?
있었어요. 네.
어머.
뿐만 아니라 뇌의 활성도 역시 74에서 84로 상승을 했습니다.
스킨십을 하기 전에 뇌파 측정을 했을 때는요, 두 분이 상당히 좀 약간 불안감 같은 것도 있으셨고, 또 감정의 기복이 좀 심하신 상황이었습니다.
막 심장이 뛰고 그러면 거꾸로 뛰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스킨십 이후에는 두 분이 이제 공감대가 형성이 되시면서 심신이 안정되고 이완되는 이런 뇌파의 결과를 보였습니다.
공감대 형성이 되니까.
부부를 변화시키는 마법 스킨십. 하루 한 번 스킨십으로 사랑도 확인하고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해지세요.
예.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쓱 하면은 가족끼리 왜 이래?
그렇죠.
딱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성도 아나운서 지금 계속 보면서 무슨 오징어인 줄 알았어요. 왜 이래? 손을
아니, 약간 좀 오그라드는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예. 그 리액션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아, 맞아요.
백수영 리포터도 좀 한지 좀 오래됐을 것 같은데요.
예, 느낌 팍팍 오죠? <laughs> 바로 인정해버리는. <laughs> 솔직히 중년 부부들 이런 스킨십 굉장히 어색하고 좀 부끄러워요.
예.
그렇지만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안아주고요. 눈을 보면서 대화도 하고 일주일에 한 번은 데이트를 하는 게 여성들의 갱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래요. 그리고 하면 할수록 는다고 합니다.
그래요.
예.
이 부부가 갱년기 이후에도 한 30년 이상은 더 같이 살아야 되잖아요.
네.
이 스킨십이 확실히 좀 효과가 있는 것 같긴 해요.
우리가 이제 남성과 여성이 서로 너무도 다르니까 다른 별에서 왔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예. 네.
근데 이것이 중년에 접어들면서 서로 닮아간다고 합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에 그 변화가 큰데 남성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에스트로겐과 옥시토신의 분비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남성이 더 타인과 친밀감을 원하는 거예요. 근데 평소 무뚝뚝했다가 <laughs> 갑자기 하려니까 쑥스럽죠. 그래서 오히려 중년의 아내가 좀 더 적극적으로 이런 친밀감을 표현한다면 남성들도 갱년기가 있거든요. 남녀, 그러니까 그 부부와 부부 간의 갱년기가 훨씬 더 잘 극복될 수 있는 효과적인 치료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리액.